쥬얼 패키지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제 현재 잔망고의 쥬얼은 네, 불댐은 이렇게 다 해뒀는데 어, 이게 네, 이게 에스에스 등급이라서 이게 끝판왕이거든요. 에스에스에스 등급이. 그래서 이거를 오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경증 다섯 개를 만들어야겠죠. 네. 그러면 바로 제가 준비한 걸 보여드리죠. 먼저 제가 저거를 미리 구매를 해서 이렇게 쥬얼을 어, 다 돌았습니다. 요일 던전을 다 돌았는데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 키면 렉이 걸릴 정도예요. 어, 지금 두 개를 패키지, 패키지를 두 개를 구매를 해서 요일 던전을 전부 다 도른 이런 건데요. 받을게요, 일단. 네. 어우, 렉, 렉 보세요, 이거. 네, 요 정도가 됩니다. 네, 요렇게 보이시죠? 네. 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요일 던전 그 쿠폰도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, 어, 된 것 같아요. 자, 일단 가봅니다. 이야, 요 정도. 네, 요 정도가 있고요. 이 뭐 만능 쥬얼, 그 다음에 이거는 이 패키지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. 에스에스 등급 만능 쥬얼. 이거는 이제 확률을 높여주는 거. 두 개를 구매했는데 이 정도 나옵니다.
기존에 제가 갖고 있던 그 네, 요일던전 쿠폰도 좀 있어가지고 네, 그거 플러스 해서 이렇게 된 거예요.
자, 이렇게 해서 여기 A 등급까지 쭉 올려봤습니다. 이게 있군요. 만능 쥬얼. 만능 쥬얼로 조금 합쳐볼게요. 자, 여기서 열 개나 있네. 실패, 실패, 실패. 저 만능 쥬얼 끼니까 실패, 실패, 실패. 실패, 실패, 실패. 이거 주작이네, 이거. 선 넘네. 또 실패. 와, 이거 뭐 만능 쓰면은 어, 실패하게끔 해놨나? 성공, 두 개 성공. 하나 성공. 삼십 퍼센트 확률인데 이때부터 이 주작이 나오는 겁니다. 아, 찜질방이냐고? 찜질방 아닙니다. 네, 요즘 유행하는 그 무슨 뭐 무슨 핑크라 그랬더라? 네, 그 색깔이에요. 네, 두 개 성공이라고? 하나 성공. 다섯 개. 오케이, 좋아요. 한 번 더 다섯 개. 좋아요.
하나 성공. 이걸로 해서 하나 하면 됩니다. 고! 실패. 자, 요 정도가 모였는데 일단은 가봅시다. 이렇게 해서 따, 닥, 딱 이렇게 하면 만능주얼 다 씁니다. 이제 요거, 요걸로 확률을 조금 올려줄게요. 그러면 이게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니까 다섯 개 갑니다. 만능주얼 써서 고! 고! 이거야. 이 맛이야. 불안한데 이거. 어, 잠깐만. 이거를 여기서 또 확률 올려줄게요. 십팔 퍼센트 확률. 동서남북 뾰로로. 와, 이거야. 이걸로 이십 퍼센트까지 맞춰줍니다. 가봅니다. 동서남북 뾰로로. 하나. 아씨, 이 요일던전 왜 돈 거야? 이거 다 날렸어요 그냥. 에? 또 하나. 또 실패. 와, 잠깐만요. 변형으로 해가지고 어, 얘로 좀 바꿔보겠습니다.
잠깐만, 이걸로 해서 하는 게 낫겠죠?
어, 이거 하나 됐으니까 여기서 또 합성을 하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얘 올라갔고 여기서 얘를 먹여주는 거야. 이러면 합성 성공입니다. 동서남북 잘 보세요. 뾰로롱! 일단 끼고 있던 거를 해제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. 이렇게 하면 네 번을 한 번에 할 수 있거든요. 갑니다. 성공 확률 십오 퍼센트예요. 제발. 하, 제발 나와줘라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뾰로롱! 자, 일단은 여기 다 샀고요. 요일던전을 아홉 번을 돌아야 돼요. 요일던전 티켓을, 어, 구십 장을 주거든요. 네, 세 개를 다 구매를 했고 금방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구십 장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. 구십 판 완료했고 지금 보시면은 렉 걸리죠 또? 예. 워낙 양이 많아서 그런 거예요. 한 방에, 한 방에 받아버리겠습니다. 자, 렉. 이런 식으로 구십 장, 네, 티켓 구십 장을 다 한 거예요. 네, 총 아홉 번을 간 거죠, 요일던전에. 그래서 다시 합쳐보겠습니다.
Two hours later.
얘로 확률을 좀 높여줍니다. 세 개 성공. 와, 에스, 에스, 에스도 이렇게 안 나온다고? 하나 성공. 다섯 개가 나와주면 에스, 에스 등급이 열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조진 것 같은데 진짜로. 하나. 아, 요거 있다. 요거 있다. 요거 있다. 제발. 관통률 나왔네. 그러면 이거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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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얘 먼저 이렇게 하죠. 오케이, 갑니다. 시작할게요. 최, 최소한 다섯 개를 남겨야 돼요. 자, 동서남북 아직 모릅니다. 이거 다섯 개가 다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. 한 번에 하는 게 더 잘 나온다고? 이렇게요? 이렇게? 이게 제일 낫다고요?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 그러면 다섯 개 한 방에 갑니다. 진짜 이거 다섯 개 다 나오면은 얼마나 좋을까? 가보겠습니다. 세 개, 세 개? 잘 나와야 세 개라고? 갑니다. 아, 제발 못 누르겠어. 씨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가요. 느낌 왔어요. 실패하면 무과금이라고. 진짜 무과금이죠, 이거면. 갑니다. 뾰로롱!
Wow.
만능 꼴랑 두 개 남았는데? 일단 얘 장착하고요. 아직 한 번 더 남았죠. 자, 그러면 하나, 둘, 셋. 요렇게 하면은 만능을 다 쓰는 거잖아, 그죠? 근데 이거 럭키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하냐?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남았지? 네, 이렇게 해서 한번 찐 막인 것 같은데 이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성공하면 에스에스에스가 두 개예요. 제발 이거라도 나와라, 진짜로. 십일 썼는데, 십일만 원 썼는데 이거라도 돼야죠. 가봅니다. 동서남북. 후, 제발. 갑니다, 여러분들. 바로 가요. 쓰리, 투, 원. 뾰로롱!
Wow. Wow.
에스에스에스를 다 맞추고 싶었는데.